욕하고 있다고? 에이. 어, 뭐야? 갑자기? 아, 전투기구나. 어, 나 갔네. 응, 나 여러분 렉, 렉 걸린 것 같은데 뒤로 안 가죠? 뭐야? 아, 아, 어? 뭐야? 안 나가지는데? 아, 됐다. 음. 어, 한 대 남아있네요, 또. 전투 시작. 야마토? 야마토는 뭐야? 야마토포인가? 항모는 뒤로 후퇴하여서 돌아다녀야 된다. 음, 어렵구만. 구축이 없거나 항모 비행기 막아줄 미국함이 많거나. 음. 아, 근데 구축함 존나 개 더럽게 안, 없나, 안 모이네. 방공전함도 뭐야? 방공? 반공이야? 코로나님 방공이에요? 방공, 반동놈의 새끼. 요새 또 방공이 있나 근데? 유미카제. 음, 근데 어뢰를 넓게 쏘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은 좁게 쏘는 게 좋습니까? 멀리 있는 건 좁게 쏘고, 좁, 멀, 가까이 있는 건 좁게 쏘는 게 낫나? 하나는 좁게, 하나, 아, 하나는 좁게, 하나는 멀게. 오케이.
내가 봤을 때 항공모함은 에이아이로 돌리는 게 맞습니다. 옛날에 그런 말 많았었는데 요새는 그런 말이 안 나오네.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제가 초창기에 했을 때 항공모함을 에이아이로 돌리고 그냥 그 뭐지 전함, 구축, 순양 이런 애들로 그냥 내, 내, 내 클래스에서 싸우자고 그 말이 많았었는데 요새는 그런 말 안 하보네. 그게 진리거든. 그건 또 안 돼? 에이아이로 돌리자던데. 아, 골항모를 엄청 많이 팔아서 똥멍청이들. 어? 뭐고? 근데 이게 뭐지? 항모가 비행기도 참 애매해. 근데 이게 어, 어, 매연 나오고 있습니까?
연막 설정 완료.
내가 어뢰가 된다!
엔진 추진.
내가 어뢰가 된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내가 어뢰가 된다! 아! 데미지 많이 입혔네. 까비. 함포요? 아, 맞네, 함포. 아, 근데 구축함이 너무 어렵네. 아, 순양함이가 구축함이가 뭔가 구축함이 좀 어렵네. 음, 뭐야 이거? 새로운 기능, 업적, 컬렉션, 전적. 어? 어, 뭔가 예쁜 게 하나 있다. 하이스쿨 플리 컴플 컬렉션. 이거 왜 얻는 거야, 근데? 얻을 때는 어떻게 얻었고, 뭐 어떻게 한 거야?
일단 시작. 상자가 보상이라. 음, 음, 그래. 함장 하나 준다. 겁나 시끄럽다. 아, 보이스도 있어요? <laughs> 보이스도 있어? 뭐 들었어요? 아, 일본 특유의 호들갑? 아이 참. 항모 나간 건 다 이겼는데 순양 구축으로 나간 건 졌네? 아, 근데 비 오는 거는 이게
전투 개시.
왜 비가 옵니까? 비 오면 효과가 있어요. 근데 뭐 비행기는 좀 느려지는 것 같던데, 비 오니까. 비 오니까 비행기는 좀 느려지는 것 같더라고. 음, 좀 느린데? 배가 좀 느립니다. 어뢰 발사. 응? 아, 비 오는 거 몰라요? 비 오는데 보면은 띠용. 고인물도 모르는 기능 비. 뭐가 막혀? 이 에임 가이드 뭡니까 얘가? 저거 쏘는 거 예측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건가? Aim mode T.
연막 생성기 작동.
아, 연막이 저기야? 살짝 걸쳐라. 어, 살짝 걸치는 걸로 안 되나? 에.
연막 설정 완료.
째째째째째째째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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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렇게 피하는 게 S자입니까? 저래 하네? 막 움직이네? 대박 잘하는데? 정말 고인물이야, 그러면? 아, 맞아라. 호! 호!
엔진 손상.
오로 새끼가.
엔진 추진기 작동.
아! 으, 응기, 끼, 응기. 으. 내가 알아야 된다! 아! 어! 아싸! <laughs> 팀킬. 아, 예, 구독자 천 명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레벨업 했다. 위장 이용 가능. 모드 깔아라고? 아, 모드 또 언제 디비고 있습니까? 야, 이거 경험치 받으려면 뭐 하루 종일 게임 해야겠네. 나 왜 근데 전함을 다 따놨지? 왜 미, 미국 전함을 따놨을까? 나 왜 신기하게 미국 전함을 다 까놨을까? 내가 봤을 때 예전에는 이게 위치가 반대였지 싶다. 예전에는 전함을 따야지 항공모함이 따지는 그런 구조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이렇게 순양함으로 타고 가서 항공모함을 댔던 건 아닌 것 같아. 맞아요? 존나 가거네. 허. 전함이 먼저였다.
근데 방송하면서 이게 그 뭐지, 위장 같은 거 사는 건 좀 애매한 게 스킨을 달다가 <laughs> 방송하면 여러분 빼박이거든요. 빼박 증거 남아버려서 만약에 그게 잘못된 거였으면은 나는 바로 정지 먹어. 아 맞다, 뭐 끼라며. 뭐 끼라 하셨지? 까먹었네. 프리미엄 계정? 아, 돈, 돈 사야 돼. 나는 있잖아, 워러, 워로십이라 워로탱 할 때 제일 재밌었던 게 일 티어 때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나는 일 티어 때가 제일 재밌었어. 트위치가 원래 라이브 시청자는 트위치가 더 잘 나옵니다. 그리고 저 뭐야, 녹방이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지. 참 신기해. 녹방이라 해봤자 그냥 분할본인데 조회수는 훨씬 잘 나와. 지금 돈 쓰면 호구라던데.
전원 전투 배치.
사람이 왜 이래 없습니까? 아, 아군도 안 보여? 아군도 지금 안 보이네. 레이더가 안 잡히네. 그 돈으로 부모님 모시고 치킨. 아,
모두 행운을 빈다.
애매한 시간에 방송에서 녹방만 봐서 그렇다. 근데 제가 애매한 방송에서 밖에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애매하지 않은 방송은 나보다 잘하는 스트리머가 너무 많으니까, 어, 내보다 잘하는 사람은 내가 이길 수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들 피해 가는 거예요. 그럼 두 시에서 여덟 시까지 하잖아. 짧으면 여섯 시까지 하고. 그 시간대가 딱 그 시간대야. 애매한 시간대. 아침엔 내가 하기 싫고 아침엔 나 자야 돼. 전함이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고 있어라 이 뜻이 아니에요? 팩토리오 너무 많이 했잖아. 나 이제 마인크래프트도 하면서 이제 팩토리오는 좀, 좀 뒤로 해야 될 때가 되지 않나 싶어요. 이벤트 한번 하고 또, 또 한번 들어가긴, 들어가긴 들어갈 건데,
화력을 집중하라.
어디까지나 종합게임 스트리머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승천포. 아, 맞다. 이거 쓰라 했지. 철갑탄. 와, 고각샷 직이네. 아씨, 반 맞았다. 십육 진 따라? 십육 진 따라 뽑아서 구경만 해요. 그게 무슨 소리지? 발사. 어, 뭐야, 버그냐? 요즘 배는 텔레포트 합니까? 방금 여기 있던 거 여기로 움직였는데 내가 뭐 술 취했나 방금? 뭐지? 버그인가? 뭐야? 아, 이게 S자 무빙이야. 승천포. 이게 승천포란 거지? 와, 존나 안 맞네. 근데 저 스팀 서버요. 여기 사라지는 거 뭡니까 이렇게? 아, 사라지는 게 탐지거리. 아, 순양함이 사라진 건가? 어, 이건 맞겠다. 오케이. 집중 방어구역 명중. 와, 데미지 지리는데? 하, 한 발 뻥 지리는데?
화력을 집중하라.
집탄이 좋았다. 집탄이 좋다. 시타 터는 개념이다. 아, 순양함이 저런 식으로 하는구나. 지가 딜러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어뢰만 쏘고 튀면서 자꾸 시야를 밝히는 역할을 하네요. 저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구나. 구 점 팔, 한 대충 요 점 쓰면 되겠네. 어, 맞는다. 으! 한 대 맞았네. 순양이 메인딜이라? 전함이 메인딜 아닙니까? 순양이 메인딜이라고? 그럼 전함은 무슨 역할이야?
속도를 좀 줄일게요. 십 점 이. 어? 갔네. 십오. 아, 너무 멀리 쐈나? 속도 안 냈는데, 아, 너무 멀리 쐈다. 배 틀었네. 멀리 쏜 게 아니라 배를 틀어버렸죠. 화력 조진 건 순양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죠.
어뢰 우현 접근 중.
어, 어뢰 접근 중?
어뢰 우현 접근 중.
없는데. 아, 또 틀었다. 와, 전마 고수입니까? 뭐 씨발 내가 쏘다 하면 틀어버리노. 와, 씨. 우연인가? 그럼 전함은 스나이퍼 느낌인가? 유전면 포를 보고 있다. 내가 지금 쏘고 있는 거 보이겠네. 맞네, 딱 개새끼야. 내 걸 보냐 지금? 안 맞네 그래도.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십일 점 오, 삼, 이, 일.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이런 맞겠죠? 이건 맞겠지? 어, 안 맞나?
후방 접근 중.
맞다! 아, 기모찌. 데미지는 약하네. 아, 굴뚝 보면 속도 판별 가능하다. 어. 친환경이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친환경 배는 없어? 십 점 오. 속도를 조금 줄였나? 아, 얘 피하, 어! 튼다. 와, 이 새끼 이거 내 보고 있나? 어! 대박 아니야? 이건 좀 대박 난 거 아니야? 아닌가? 관통딜이 없음. 음. 과관통 일. 구 점 이. 와, 근데 이거 대박이네. 임마, 어뢰 보는 순간 어뢰 바로 틀어버린다. 내비, 내 위치? 뭐야? 정면이네? 근데 나를 못 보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나한테 다가오는 건가? 이게 뭐지? 팔 킬로미터. 어, 다 맞았다 이거. 어, 어, 나한테 쏜다. 구축어뢰 때문에 배 멈춰있다고? 아니, 멈춰있는 게 아니라 내가 속도를 안 내고 있는 거예요. 칠 점 오, 육, 오, 사, 삼, 이, 일, 칠 점 오. 어, 나오 쏜다. 어, 관통 이. 어, 데미지 엄청난데? 이 관통? 이 관통? 어, 어뢰 들어갔다, 이거. 음. 야, 어뢰 딜이 상당한데요? 어뢰가 뽕맛이 지기겠는데? 칠 점 삼쯤에 맞추자. 칠 점 일. 방향 튼다. 아싸, 다 맞았다. 아! <laughs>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틀었을 때 딱 쏘는 게 대박이네. 이거 집중 방어구역 명중 이건 뭡니까? 이게 대박인 것 같은데. 다른 건 괜찮은데 이 집중 방어구역 딱 박히니까 데미지가 망이다만. 아, 시타델. 이게 시타델이야? 헤드샷. 음. 야, 임마 업그레이드할 게 왜 이렇게 많아? 배마다 크리 박히는 구역이 있다. 음. 야, 이는 업그레이드할 게 상당히 많네요. 육백에 천육백에 천백. 경험치가 안되네. 어뢰만 연구하면 되겠다. 전함은 그 맛으로 한다. 음. 좋다 장치까지. 천백까지 되네? 오케이. 전투 시작. 그게 시타델이라는 거구나. 헤드샷 맞추는 게.
와, 근데 항모 진짜 개 많네. 와, 항모, 항모 개 많네. 항모 뭐 열두 명 뭐 이래 있는데 전함 셋, 다섯, 넷 이렇게 있네. 아, 진짜 나는 오랜만에 복귀한 입장에서 내가 항공모함이 지금 리뉴얼 됐다 해가지고 들어온 거거든요. 왔는데 진짜 개판 나긴 개판 났나 보다. 개판이 나긴 개판이 났나 보다. 어떻게 야, 야마토란다. 저 항공모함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지. 워로십 하면서 처음 봤어요, 저는. 항공모함 많은 거. 나도 뒤로 들어가서 항공모함 노릴까? 음,
전원 전투 배치.
이거를 어찌해야 순양함을 잘했다 소문 받을까? 순양함도 탄 철갑탄 쓰는 게 나아요. 순양함은 철갑탄 안 쓰고 그냥 어뢰만 쏘고 그냥 계속 컨트롤 하는 게 더 바쁠 것 같은데 좌우를 자꾸 봐야 되니까 얘가 옆구리 보여주면 안 되니까. 아, 이건 구축이야? 인치가 작아서 고폭을 쓰세요. 고폭탄. 오케이. 얘는 어뢰정이다. 아, 어뢰정이라 포를 안 쓰는 거라. 음, 그러니까 달아, 달아놓은 거다. 음, 오케이. 어뢰정. 어뢰 쏘고 도망가고. 오케이. 탐지 지우고. 음, 일단 밟고. 이 하얀색 선 이건 뭡니까 이거? 이 어시, 어뢰 어시스트라고 하던데.
연막 생성기 작동.
가이드라. 지금 연막탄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내 안 보는 거죠.
연막 설정 완료.
저는 전만 왜 가이드가 안 떠? 전만 왜 가이드가 안 뜨나? 너무 멀어서 그런가? X를 눌러. 아, 아. X를 눌러 타겟팅을 잡아줘라. 이. 오케이. 어잇. 어잇. 아, 어뢰 세 발 있네. 와, 대박. 아, 이래서 어뢰정이야? 연막 시간 다 돼가죠? 째고 절로 가볼까? 어, 너무 멀었다. 근접에서 어뢰를 쓰고 도망가라는 소리 아니야?
아군 공격을 중지하라.
비신사적인 행위입니다. 아, 정말 씨발 내 어뢰 박았네.
아군 사격으로 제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슈새끼.
어뢰 우현 접근 중. 어뢰 우현 접근 중.
음, 안와. 어뢰 사거리가 얼마예요? 팔 킬로미터? 어, 정말 들이박을라 작전인 것 같은데. 이소카제 팔 킬로미터.